여러분, 금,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죠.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 왜 사람들이 금을 찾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금, 왜 그렇게 사람들이 금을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바로 경제 위기와 인플레이션, 그리고 세계적인 불확실성 속에서 금은 더욱 빛을 발하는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금은 경제 불안정과 가치 하락에 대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이제 금의 가치가 어떻게 상승하고 있는지 봐보세요. 금은 단기적인 변동성을 넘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특히 현재의 경제 상황에서 더욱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죠. 지금 금은 안전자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 금 투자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금으로 내일을 준비해보세요. 금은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